안녕하세요. 5월 25일에 유방암 수술을 받았고요. 양쪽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총 방사선은 내일이면 끝나는데 오른쪽은 19회, 왼쪽은 16회라서 왼쪽이 먼저 끝난 상태고 오른쪽은 내일 끝납니다. 방사선은 일단 선을 긋고 나서 기준선을 그어주고, 그리고 첫 번째 촬영할 때까지는 그 선이, 기준선이 지워지면 안 돼요. 대신에 촬영도 같이 하기 때문에 첫 번째 방사에서 사진 촬영에 같이 들어가게 되면 기준선은 지우셔도 됩니다. 하지만 굳이 여기가 민감한 평면이기 때문에 애써서 지우실 필요는 없고요. 그렇게 해서 보통 들어가면은 들어가기 전에 옷을 탈의해서 들어가고 옷을 말하자면은 가운으로 갈아입고 들어가서 여기 방사선대에 앉게 되는데요. 그럴 경우에 상체를 탈의하고 다시 그 옷을 덮습니다. 그리고 눕게 되고요. 누우면은 처음에 이런 포즈로 고정을 하게 돼요. 이게 사실 어떤 거냐면은 처음에 여기 그림 그릴 때 이 포즈로 그리기 때문에 하나 팁을 말씀드리자면 어깨가 저는 되게 뻐근했던 이유 중 하나가 이 자세가 사실 되게 불편했어요. 근데 처음부터 설정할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한 이 각도가 있을 거예요. 그 각도를 찾아가지고 시작을 하신다면 나중에도 좀 불편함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방사선 받을 때는 일단 상체를 탈의해서 누울 때 약간 창피하기도 하고 이러는데 다행히 좀 가능한 덮어주세요. 좀 많이 완화가 됐더라고요. 서로를 약간 배려해주는 모습도 있고. 근데 어쨌거나 방사선 받기 전에는 그 지점을 맞춰야 됐기 때문에 다시 오픈을 합니다. 오픈을 하고 그 선 라인을 맞추는 게 좀 민망해요. 왜냐면은 방사선 선생님들이 몸을 들어서 계속 옮겨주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선에 정확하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허리가 좀 잡힐 때도 있고 여기 옆구리살이 좀 잡힐 때도 있고 해서 민망한데, 근데 그분들은 되게 열심히 선을 맞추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는 좀 신경이 안 쓰이긴 합니다. 사실은 그 민망함보다 좀 더 큰 거는 소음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소음에 좀 취약한 편이기도 하고 이렇게 고정해서 가만히 있는 것도 많이 힘든 편이긴 한데, 왜냐하면 여기 양쪽을 받았기 때문에 평균 걸리는 시간이 한 15분 누워 있어야 됐어요.
꼼짝없이 정도.
그래서 15분 정도 있으면 굉장히 좀이 쑤시잖아요. 그래서 움직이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누워있다 보면, 눈을 감고 누워있다 보면 어디선가 이게 그 음파 소리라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했고
굉장히 시끄러운 초음파 소리라고 해야 되나? 방사선 소리가 쫙 들어오면 좀 약간 겁도 나고 무서울 때도 있고요.
들어와요.
그래서 아, 그냥 아픈 건 아니다, 아픈 건 아니다 이렇게 있으면서도 소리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고, 이제 끝나고 일어날 경우에 많이 어지러워요. 많이 어지럽고 두통도 있습니다. 두통도 있고요. 그리고 중반 정도가 넘어가면서부터 제가 여기 가슴 쪽에 따가움이 좀 시작됐어요. 그래서 왼쪽이 특히 더 따가웠는데 나중에 화요일마다 저는 선생님을 뵈서 상태가 어떤지 보여드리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저는 옆구리 쪽이랑 겨드랑이 쪽이 붓는 걸 느꼈고, 그리고 이 전체가 약간 따갑다고 생각이 돼서 여쭤봤더니 이 부분이 방사가 굉장히 광범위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옆구리나 겨드랑이 쪽은 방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영향을 끼치는 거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3분의 2 지점이 지나가니까 정말 가만히 있기만 해도 어깨 부분이랑 여기 겨드랑이 부분 그리고 등 부분이 땡기는 느낌이 들고 여기 만져보면 항상 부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어 있고, 그리고 오른쪽도 붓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양쪽 겨드랑이가 지금 부은 상태고, 이번에 어제 가서 또 체크를 했더니 부종이 오긴 왔는데 그렇게 심하게 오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움직임만 좀 조심하라는 말을 들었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두통도 있을 수 있는 일이고, 그리고 여기 수축되는 느낌, 눌리는 느낌, 그리고 땡기는 느낌, 어지러움증 모두 정상적으로 오는 느낌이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게 열감이 있어요. 속에서 뜨거워지는 느낌이 있고, 여기 만져보면 아직도 뜨겁거든요. 이런 열감의 경우에는 한 1, 2주 정도 지나야지 가라앉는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열감은 계속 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의외로 또 한 가지 저에게 물어보셨는데 입맛이 없거나 속이 울렁거리지 않냐고 물어보셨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는 전혀 없었어요. 저는 오히려 입맛도 좋고 속도 멀쩡하거든요. 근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방사가 저는 광범위해서 식도까지 타고 가기 때문에 울렁거림은 당연히 있는 거고, 식도 쪽에 타고 가기 때문에 이게 소화가 안 되거나 이런 경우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행히 그 점을 피했습니다. 저는 8월 17일부터 9월 14일까지 추석이 중간에 꼈기 때문에 방사가 진행이 됐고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가고 주말은 쉬는 패턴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1주차에는 사실 어디에 약을 발라야 될지 모를 정도로 티가 안 났었어요.
진행이 됐고.
방사 바르고, 방사선 쬐고 나서 약 바르라고 연고를 주거든요, 처방에서. 근데 어디를 발라야 되는 거지 해서 대충 발랐었거든요. 아, 이쯤인가? 이렇게 발랐었는데 일주일 지나고 한 10일차 정도 됐을 때부터 확연히 이게 색이, 톤이 드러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톤이 이제 정말 약간 달라지기 시작하고, 근데 이 정도 갈색까지는 솔직히 아니고 여기서 딱히 예시가 없는데 약간 연한 갈색 느낌? 아니면 이 색보단 좀 진하고 이 색보단 좀 연한 그런 색으로 되는 거고요. 사실 뭐 다른 분들은 피부가 까지거나 피가 나거나 이런 경우가 많다고 해서 저도 걱정을 많이 하면서 받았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름에 심하게 태워가지고 좀 따끔따끔한 정도, 이 정도로 진행이 됐고요. 대신에 좀 따가운 편이라서 속옷은 잘 못 입는 정도로, 그래도 이 정도는 양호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여기가 굉장히 땡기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도수를 종종 받고 있는데 도수 선생님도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방사선 자체가 크게 봤을 때는 암을 고치는 치료제지만 여기 근육적인 면만 봤을 때는 얘네들이 사실은 공격을 받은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계속 움츠러들고 어깨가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굽어진대요, 자꾸. 그래서 이거 피는 거를 평소에도 굉장히 연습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늘 벽 보면은 자기 전에 항상 벽에 대고 우리 기마자세 있죠. 기마자세 연습을 그 1분씩 5세트를 짧게라도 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 세트를 계속 연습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여기 말리지 않는 걸 위해서 일단은 도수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요가도 지금 그 힘을 쓰는 동작을 아직 못하고 있지만, 그리고 제가 부종에 대한 걱정 때문에 막 심한 동작을 못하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실제로 좀 여기 양쪽이 3분의 2 정도 지나니까 붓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진행되면 안 될 텐데라는 걱정 때문에 적극적으로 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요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는 동작을 통해 가지고 근육들이나 뭉친 부분들을 풀어주고 있고, 개인적으로 온콜도 받고 있고요. 온콜은 림프 마사지 해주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림프 마사지를 통해 가지고 온콜로 림프절을 풀어주고 있고, 그리고 따로 마사지도 종종 해주면서 몸을 관리하고 있습니다.